신뢰 위기를 뚫고 반등할까? 지금 카카오페이 주식 사야 할까 말아야 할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분석 종목은 대한민국 대표 핀테크 플랫폼 카카오페이입니다. 개인정보 유출 논란, 핀테크 경쟁 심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술적 매수 신호 등장. 지금이 저점 매수의 기회일까요? 영상 마지막에 투자 꿀팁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 일 기준 카카오페이 주가는 사만 천이백오십 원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육만 칠천삼백 원, 최저가는 삼만 칠천팔백 원으로 현재는 최저가 근처에서 회복을 시도 중이죠. 최근 알에스아이와 엠에이씨디 기준에서 매수 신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카카오페이는 어떤 회사인가요? 이천십사 년 설립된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핀테크 기업, 모바일 결제, 송금, 투자, 보험, 대출 등 다양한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며 카카오톡과의 연계로 약 사천만 명의 이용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경쟁사는 토스, 네이버페이, 삼성페이, 그리고 글로벌 협력사 알리페이까지 포함됩니다. 이제 기본적 분석 보실까요? 이천이십사 년 실적 기준 매출은 칠천칠백십억 원으로 전년 대비 이십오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은 육백십오억 원으로 십팔 퍼센트 증가했지만 순이익은 백삼십억 원, 적자 전환했습니다. 피이알은 순손실로 계산 불가, 피비알은 일 점 오 배로 적정 수준입니다. 알오이는 영 점 오 퍼센트, 부채 비율 백이십 점 오 퍼센트로 관리 가능한 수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출 성장세는 뚜렷하며 카카오페이는 마이데이터 서비스 사용자 이천만 명 돌파, 핀테크 플랫폼 확대를 통해 글로벌 확장까지 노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개인정보 불법 전송 논란으로 육십억 원 과징금 부과, 신뢰도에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게다가 토스와 네이버페이의 공격적인 마케팅으로 시장 점유율이 흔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술적 분석도 함께 보시죠. 알에스아이는 오십이 점 삼, 엠에이씨디는 양수, 오십 일 이동평균선을 돌파 중입니다. 단기 반등 흐름이 살아있고 거래량도 최근 소폭 증가 중입니다. 시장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실적 전망에 대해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매출은 구천오백억 원, 영업이익은 칠백오십억 원 예상, 순이익도 흑자 전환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투자 매력도는? 카카오페이의 투자 매력도는 중입니다. 플랫폼 기반 성장성은 분명하지만 규제 리스크와 신뢰 회복이 관건이죠. 애널리스트 목표 주가는 오만 원에서 육만 원, 현재 주가 대비 약 이십일 퍼센트에서 최대 사십오 퍼센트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장기 투자자라면 핀테크 산업의 장기 성장, 마이데이터 시장 선점, 카카오 플랫폼과의 시너지에 주목하며 사만 원 이하 분할 매수 전략을 고려해보세요. 단기 투자자라면 알에스아이 육십 이상 진입, 거래량 급증과 기술적 반등 신호를 확인한 뒤 단기 매매 전략으로 접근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카카오페이 반등할까요? 아니면 아직 이릅니까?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